꽃처럼. 다선 김승호. 마당에 활짝 핀 끈끈이 대나물, 분홍 꽃잎이 그대의 볼 같아 부는 바람에 살랑거리듯 이랬다 저랬다 흔들거린다. 어제는 흐림, 오늘은 맑음, 내일은 그렇게 오락가락하지. 젊은 사랑, 청춘의 사랑, 함정. 근데 왜 함정일까? 너무 이쁜 꽃에 빠져들어서 나를 지키지 못할까봐. 분홍빛 상큼한 빛에 빠져드니 아마도 오늘 함정에 빠지려나 보다. 감사합니다.